비트코인 반감기란 사 년마다 오는 기회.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예요? 사 년마다 오는 대박 기회입니다. 안녕하세요. 매일 부자되는 십 분입니다. 제 친구가 이천이십 년에 비트코인을 샀습니다. 가격 천만 원. 이천이십사 년 친구에게 물었습니다. 지금도 가지고 있어? 응, 지금 일억 사천만 원이야. 십사 배 올랐습니다. 와, 어떻게 알았어? 반감기 알고 샀어. 오늘은 비트코인 반감기를 완벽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 분 후 여러분은 다음 반감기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. 먼저 반감기가 뭔지 알아야 합니다. 반감기 halving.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이벤트. 구체적으로 채굴자들이 받는 비트코인이 절반이 됩니다. 왜 중요할까요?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릅니다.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. 금을 생각해보세요. 만약 금 생산량이 갑자기 절반으로 줄면 금 가격은 오르겠죠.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 년마다 새로 나오는 비트코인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 그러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가격이 오릅니다. 역사적 데이터를 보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첫 번째 반감기. 반감기 전 이천십이 년 십일월 비트코인 가격 열두 달러. 반감기 후 일 년 비트코인 가격 천 달러. 상승률 팔십삼 배. 이천십육 년 두 번째 반감기. 반감기 전 이천십육 년 칠월 비트코인 가격 육백오십 달러. 반감기 후 일 점 오 년 비트코인 가격 이만 달러. 상승률 삼십 배. 이천이십 년 세 번째 반감기. 반감기 전 이천이십 년 오월 비트코인 가격 구천 달러. 반감기 후 일 점 오 년 비트코인 가격 육만 구천 달러. 상승률 칠 점 육 배. 이천이십사 년 네 번째 반감기. 반감기 시점 이천이십사 년 사월 비트코인 가격 육만 오천 달러. 이천이십오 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십사만 달러. 상승률 이 점 일 배 아직 진행 중. 패턴이 보이시나요? 반감기 후 항상 가격이 폭등합니다. 그런데 상승률은 점점 줄어듭니다. 팔십삼 배, 삼십 배, 칠 점 육 배, 이 점 일 배. 왜일까요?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커져서입니다. 하지만 여전히 수익은 엄청납니다. 반감기 사이클을 보겠습니다. 사 년 사이클. 일 년차 반감기 발생. 가격 서서히 오르기 시작. 이 년차 상승 가속. 가격 빠르게 상승. 신고점 달성. 삼 년차 하락 시작. 가격 최고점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하락. 약세장 시작. 사 년차 바닥 형성. 가격 횡보. 다음 반감기 준비. 이 사이클은 지금까지 정확히 반복됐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 년차 반감기 발생. 현재 상승 중. 이천이십오 년 이 년차 예상 신고점. 전문가 예상 십오만 달러에서 이십오만 달러. 이천이십육 년 삼 년차 하락 예상. 예상 저점 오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. 이천이십칠 년 사 년차 바닥 형성. 다음 반감기 준비. 이천이십팔 년 다섯 번째 반감기. 이게 반감기 사이클입니다. 그럼 언제 사고 팔아야 할까요? 매수 전략. 타이밍 일 반감기 일 년 전. 예시 이천이십삼 년 초. 가격이 가장 낮은 시기. 타이밍 이 반감기 직후. 예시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서 유월. 상승 시작 시점. 타이밍 삼 하락장 바닥.
예시 이천이십육 년 말에서 이천이십칠 년 약세장 최저점. 매도 전략. 타이밍 일 반감기 후 일 점 오 년. 예시 이천이십오 년 말 역사적 신고점 시기. 타이밍 이 목표 수익률 달성. 예시 삼 배 수익 나면 일부 매도. 타이밍 삼 분할 매도. 예시 이 배마다 삼십 퍼센트씩 매도. 절대 타이밍. 반감기 후 이 년차가 끝나기 전에는 팔지 말기. 실제 투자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. 시나리오 일 반감기 일 년 전 매수. 이천이십삼 년 일월 비트코인 일만 칠천 달러. 투자 천만 원. 이천이십오 년 말 예상 신고점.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. 평가액 약 일억 천칠백만 원. 수익률 천칠십 퍼센트. 시나리오 이 반감기 직후 매수. 이천이십사 년 오월 비트코인 육만 오천 달러. 투자 천만 원. 이천이십오 년 말 예상 신고점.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. 평가액 약 삼천만 원. 수익률 이백 퍼센트. 시나리오 삼 분할 매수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백만 원 일만 칠천 달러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백만 원 육만 오천 달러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백만 원 십만 달러. 평균 매수가 약 육만 달러. 이천이십오 년 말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. 평가액 약 삼천삼백만 원. 수익률 이백삼십 퍼센트. 분할 매수가 가장 안전합니다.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. 주의 일 반감기가 만능은 아니다. 과거 패턴이 미래를 보장하지 않음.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. 주의 이 타이밍 정확히 맞추기 어렵다. 신고점이 언제인지 아무도 모름. 너무 타이밍에 집착하지 말기. 주의 삼 변동성 감당해야 한다. 반감기 후에도 중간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조정이 있음. 멘탈 관리 중요. 주의 사 전부 투자하지 말기. 잃어도 되는 돈으로만. 포트폴리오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. 주의 오 세금 고려하기. 큰 수익 나면 세금 이십이 퍼센트. 미리 계산해두기. 다음 반감기 준비 방법. 지금 이천이십오 년. 현재는 반감기 후 일 년차. 아직 상승 가능성 있음. 소액으로 시작하기. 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씩. 이천이십육 년 약세장 예상. 가격 떨어지면 매수 기회. 매달 적립식 매수 계속. 이천이십칠 년 바닥 형성. 가장 큰 매수 기회. 여유 자금으로 추가 매수. 이천이십팔 년 다음 반감기. 다시 사이클 시작. 반감기 투자 체크리스트. 체크 일 현재 사이클 위치 확인. 지금 어느 시점인가? 체크 이 투자 금액 정하기. 잃어도 되는 돈만. 체크 삼 분할 매수 계획. 한 번에 다 사지 말기. 체크 사 목표 수익률 정하기. 삼 배, 오 배, 십 배. 체크 오 매도 시점 정하기. 언제 팔 것인가? 체크 육 세금 대비하기. 수익의 이십이 퍼센트 미리 빼놓기. 체크 칠 멘탈 관리하기. 중간 조정 때 흔들리지 않기. 실제 성공 사례를 보겠습니다. 어시 사례 이천이십 년 반감기. 이천십구 년 오월 비트코인 오천 달러. 투자 시작 매달 오십만 원. 이천이십 년 오월 반감기. 누적 투자 육백만 원. 비트코인 가격 구천 달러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신고점. 비트코인 가격 육만 구천 달러. 평가액 약 사천육백만 원. 수익 사천만 원. 전략. 반감기 일 년 전부터 분할 매수. 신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. 결과.
현금화 이천삼백만 원, 보유 이천삼백만 원, 투자금 육백만 원, 순수익 사천만 원. 반감기 덕분에 집 계약금 마련했어. 비씨 사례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이천이십삼 년 일월 비트코인 일만 칠천 달러, 투자 이천만 원. 이천이십사 년 사월 반감기 비트코인 가격 육만 오천 달러, 평가액 칠천육백만 원. 이천이십오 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십사만 달러, 평가액 일억 육천사백만 원, 수익 일억 사천사백만 원. 계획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보유. 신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매도. 반감기 공부하고 인생 바뀌었어. 반감기 투자 핵심 정리. 핵심 일 사 년 사이클 이해하기. 반감기 상승 하락 바닥 반복. 핵심 이 타이밍. 반감기 일 년 전 또는 약세장 바닥에서 매수. 핵심 삼 분할 매수. 한 번에 다 사지 말고 나눠서 사기. 핵심 사 장기 보유. 반감기 후 최소 일 점 오 년 보유. 핵심 오 분할 매도. 신고점에서 한 번에 다 팔지 말고 나눠 팔기. 핵심 육 멘탈 관리. 중간 조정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가고. 핵심 칠 다음 기회 준비. 약세장에서 다시 모으기. 여러분, 비트코인 반감기는 사 년마다 옵니다. 이천이십 년 반감기를 놓쳤어도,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도 놓쳤어도 이천이십팔 년 반감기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준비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약세장. 비트코인 쌀 때 매달 적립식 매수. 이천이십팔 년 반감기. 상승 사이클 시작. 이천이십구 년에서 이천삼십 년 신고점 예상. 사 년은 금방 옵니다. 지금 공부하고, 지금 소액으로 시작하고, 지금 경험 쌓으세요. 이천이십팔 년 반감기 때 그때 공부해둬서 정말 잘했어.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매일 십 분 평생 부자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